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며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육십팔 편 칠 절부터입니다. 시편 육십팔 편 칠 절입니다. 시편 육십팔 편 칠 절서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육십팔 편 칠 절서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 하나님이여, 주의 백성 앞에서 앞서 나가사 광야에서 행진하셨을 때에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하나님 앞에서 떨어지며 저 시내산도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서 진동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흡족한 비를 보내사 주의 기업이 곤핍할 때에 주께서 그것을 견고하게 하셨고 주의 회중을 그 가운데에 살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가난한 자를 위하여 주의 은택을 준비하셨나이다. 주께서 말씀을 주시니 소식을 공포하는 여자들은 큰 무리라. 여러 군대의 왕들이 도망하고 도망하니 집에 있던 여자들도 탈취물을 나누도다.
너희가 양 우리에 누울 때에 그 날개를 은으로 입히고 그 깃을 황금으로 입힌 비둘기 같도다. 전능하신 이가 왕들을 그 중에서 흩으실 때에는 살몬의 눈이 날림 같도다. 바산의 산은 하나님의 산이며 바산의 산은 높은 산이로다. 너희 높은 산들아, 어찌하여 하나님이 계시려 하는 산을 시기하여 보느냐. 진실로 여호와께서 이 산에 영원히 계시리로다. 하나님의 병거는 천천이요 만만이라. 주께서 그 중에 계시니 시내산 성소에 계심 같도다. 주께서 높은 곳으로 오르시며 사로잡은 자들을 취하시고 선물들을 사람들에게서 받으시며 반역자들로부터도 받으시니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기 때문이로다. 아멘. 아멘. 시편 육십팔 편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하시고 도와주시고 함께하심을 기원하고 또 경험했던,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그런 시입니다. 이 시편의 저자는 다윗입니다. 다윗은 전쟁에 나갈 때마다 늘 승리하고 그리고 큰 성과를 거두었던 전쟁에 아주 능한 그런 왕이었습니다. 사울 왕이 시기할 만큼 다윗의 공적은 혁혁했으며 그리고 많은 백성들의 마음을 살 만큼 다윗은 뛰어난 전쟁의 왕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늘 하나님과 함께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말씀에 보면 다윗은 어떤 마음과 자세를 가지고 전쟁에 나아가고 그리고 전쟁에 돌아와서도 어떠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칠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백성 앞에서 앞서 나가사. 하나님은 우리의 가는 길 앞에 앞서서 나가시는 그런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어디에 고정되어 계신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항상 우리가 가려고 하는 그곳에 함께 하시는데 그것도 그 앞에 나가서 우리의 길을 열어주는, 그리고 우리가 할 일들을 준비하시고 열어주시는 그런 하나님.
인천 상륙작전 때에 이 미군이 상륙할 때에 가장 먼저 해안선을 도착하고 그리고 다른 모든 육군들이 안전하게 도착할 수 있도록 맨 처음에 그 수많은 그런 시련을 겪고 죽음을 무릅쓰고 와서 길을 터준 그런 부대가 있습니다. 해병대입니다. 그렇습니다. 먼저 도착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그런 위험을 무릅쓰고 먼저 돌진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기에 나중에 나중에 많은 사람들이 더 편안하게 상륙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분 먼저 선발대를 먼저 보낼 때가 있죠. 그러면 선발대가 가서 다 준비합니다. 그래서 어디로 와야 되는지, 또 오다가 어느 길로 가면 안 되는지, 또 도착해서는 또 여러 가지 바로 식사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다 안내하는 그런 삶이죠. 하나님이 그와 같다는 얘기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시는데 어떤 하나님이냐? 말로만 명령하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뒤에서 축복만 빌어주는 그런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 앞서 나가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직접 싸우시고 도와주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하나님께서는 액티브하신 하나님입니다. 아니 활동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전쟁에 나갈 때 전쟁에 직접 함께 나아가셔서, 그것도 우리 앞에 나아가셔서 싸우시고 도와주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이 나갈 때에 우리 앞서 나가셔서 여러분들을 도와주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산에, 산이 세 개가 나옵니다. 어떤 산이 나오냐면 시내산, 그 다음에 설몬산, 바산의 산입니다. 자, 보실까요? 팔 절의 말씀을 보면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하나님 앞에서 떨어지며 저 시내산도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서 진동하였나이다. 아멘. 시내산입니다. 시내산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가장 거룩한 성스러운 산이 시내산입니다. 그 다음에 어떤 산이 나오냐면 십사 절에 살몬이라는 산이 나옵니다. 전능하신 이가 왕들을 그 중에서 흩으실 때에는 살몬산의 눈이 날림 같도다. 살몬산이 어디냐면 사마리아의 세겜 바로 근처에 있는 산입니다. 에발산의 한 줄기라고 이어지는 그런 산입니다. 세 번째 어떤 산이 있느냐? 십오 절에 바산의 산입니다. 바산의 산은 하나님의 산이며 바산의 산은 높은 산이로다. 이 바산은 요단강 동편에 있는 이 바산왕 옥이 거느리고 있었던 그런 곳의 높은 산입니다. 이 산은 헐몬산이라고 무려 높이가 해발 삼천삼백 미터가 되는 아주 높은 그런 산입니다. 백두산보다도 훨씬 높은 산이죠. 근데 중요한 것은 오늘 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어디 계시느냐? 자, 읽어봅시다. 십육 절 너희 높은 산들아 어찌하여 하나님이 계시려 하는 산을 시기하여 보느냐? 진실로 여호와께서 이 산에 영원히 계시리로다. 그래서 살몬산이나 뭐 또 바산의 산이나 시내 산을 시기하지 말아라 이 얘기입니다. 근데 더 중요한 말씀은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병거는 천천이요 만는이라. 주께서 그 중에 계심이 시내산 성소에 계심 같도다 라고 하십니다. 즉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는 하나님이냐? 시내산에 계시기도 하고 바산에 계시기도 하고 그리고 설몬산에 계시기도 하고. 십오 절 보세요. 바산의, 아, 바산의 산은 하나님의 산이미요. 즉 하나님은 여기에도 계시고 저기에도 계시고 어디에나 계시는 하나님이시다. 우상은 어떻습니까? 우상은 한자리에만 있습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은 시내산에도 계시고 바산에도 계시고 헐몬산에도 계시고 또 어느 곳에나 이스라엘 민족이 가는 곳곳마다 광야 길을 걸어갈 때 광야에 앞서 계시고 예루살렘에 계시고 어느 곳에나 계시는 하나님. 그러므로 지정학적으로 어느 지정된 곳에 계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 어디 계시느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언제까지 함께 하십니까? 영원히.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이 말뜻을 가진 말이 있습니다. 네 글자죠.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영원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비록 영상 예배로 드리지만 이 시간에 여기에도 계시는 하나님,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한국에만 계시는 하나님이라 미국에도 계시는 하나님, 어느 곳에 계시는 하나님, 높은 곳에 계시기도 하고 낮은 광야에 계시기도 하고 저 깊은 골짜기에도 계시는 하나님, 평화로울 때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전쟁과 난리법석 속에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병원에만 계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도 하나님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오늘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믿음과 확신이 있었기에 다윗은 전쟁에 나갈 때마다 두렵지 않았습니다. 왜? 하나님은 저 멀리 시내산만 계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이 땅에, 이 전쟁의 일터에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고백하였기에 누구를 만나든 어느 민족을 만나든 어떤 시를 만나든 어느 자리에 있든 다윗은 두렵고 떨리지 않았습니다. 내 뒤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보다 앞서 나가서 나를 위해서 싸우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오늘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심을 믿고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갖고 저희들 우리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수많은 고난과 두려움 앞에 하나님 머뭇거리거나 회피하지 않게 하시고 믿음을 갖고 나가 싸웠던 다윗처럼 그래서 곳곳마다 가는 곳마다 승리하고 함께 영광을 돌렸던 다윗의 신앙으로 오늘도 무장하여 오늘도 우리 앞길을 걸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일터에서, 우리의 집안에서, 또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이여 우리의 발걸음을 지켜 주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어떤 사람을 만나고 어떤 문제 앞에 봉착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바라보며 오늘도 전진해 나가는 주의 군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직까지도 지금 우리 주변에 창궐하고 있는 코로나십구 사태 앞에 하나님, 저희들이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담대하게 전진해 돌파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 돌리게 도와주시고 삶의 곳곳마다 승리의 깃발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앞에 감사 찬송 영광을 돌리며 기도합니다. 기도할 때마다 응답하여 주셔서 확신과 믿음을 갖고 오늘도 앞으로 전진해 나가는 주의 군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주의